이천이십삼 년 대전 캠퍼스 국제문화관에서 낮 열두 시 매력적이고 놀라운 재능을 지닌 음악가 이찬원은 한국 연예계에서 빛나는 별로 등장했습니다. 그의 광채는 뛰어난 음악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재능에 대한 열정과 헌신도 포괄하고 있었습니다. 충남대학교에서 개최된 콘서트는 열광적인 팬 수천 명을 끌어모았으며 삼천육백 장의 티켓은 금방 소진되었습니다. 이는 이찬원의 매력과 음악 산업에서의 미실 수 없는 영향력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콘서트가 시작되기 직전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여 이찬원의 광채를 가리고 말았습니다. 예정된 의상에 관한 갑작스러운 문제가 발생해 이찬원은 다른 옷으로 갈아입어야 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벤트를 후원하는 명품 브랜드와의 계약상의 문제로 인해 이찬원에게 다른 의상으로 변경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스타일링 팀은 신속히 새 의상을 준비하고 이찬원이 사랑하는 검은 마이크도 주최 측의 요청에 따라 빛나는 청동 마이크로 대체되었습니다. 이러한 작은 어려움에도 이찬원은 전문성의 상징이 되어 자신의 재능의 광채를 누구도 흐리게 하지 않을 것을 보장했습니다. 압박에 잘 대처하고 잊을 수 없는 공연을 선보이는 그의 능력은 탁월한 예술가임을 한층 더 확고히 입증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사랑받는 가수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문성과 열정을 구현하며 연예계의 진정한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비교할 수 없는 음악적 재능과 깊은 감수성으로 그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충성스러운 팬들을 양성해냈습니다. 이찬원은 소셜미디어 상호작용과 팬미팅 등 다양한 소통수단을 통해 팬들의 지지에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단지 뛰어난 음악가뿐만 아니라 드라마와 영화 등 다양한 예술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였습니다. 이 사건은 이찬원의 다면적인 창작 능력과 예술적인 경력 발전에 대한 헌신을 한 번 더 증명했습니다. 음악적 재능 외에도 이찬원은 자주 자선활동에 참여하고 다양한 사회 이니셔티브에 적극적으로 기여했습니다. 그는 인도하는 사회적 책임의 고결한 정신을 구현하며 필요한 사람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찬원은 열정과 재능의 상징뿐 아니라 예술 형태에 대한 헌신적인 모범 사례로 빛나는 존재였습니다.